예로부터 군자란 어떤 사람일까요? 바르게 살고자 하고 옳은 일에 실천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옳은 일을 하려는 사람은 오히려 흉함과 갈등, 오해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오늘은 군자의 마음으로 왜 옮에 흉함이 따르는가를 풀어가 보려 합니다.
군자의 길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맹자는 사람의 본성 속에 네 가지 마음, 사단이 있다고 했습니다. 측은지심, 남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시비지심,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마음, 수오지심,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사양지심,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 이 네 마음이 인의의 지의 씨앗입니다. 군자는 이 씨앗을 잘 길러서 덕을 완성하려는 사람입니다.
선하기만 한 마음으로는 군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맹자는 말했죠. 정통하되 선하지 않으면 그건 사람이 아니고, 선하되 정통하지 않으면 외눈박이요 절름발이다. 군자는 바른 뜻과 함께 깊이 있는 실천력이 있어야 합니다.
군자의 일은 반드시 명분으로 시작됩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왜 고쳐야 하는가? 이 물음에서 군자의 책임이 생깁니다.
그 명분에 대의가 담겨야 사람들의 마음이 따라옵니다. 군자의 뜻은 자신만의 정의가 아니라 만인의 정의가 되어야 합니다.
군자는 결실을 생각합니다. 옳은 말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변화와 이익이 있도록 마무리를 합니다. 모든 것이 갖춰졌을 때 군자는 겸손으로 자신을 지킵니다. 남들 위에 서지 않고 낮은 자리를 두려워하지 않죠. 겸손은 군자의 품격입니다.
옳은 일을 하면서 겪는 비난, 외로움, 갈등. 그것은 일이 틀린 것이 아니라 군자의 마음이 더 깊어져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옳은 길이 쉽다면 군자는 필요하지 않을 테니까요.
소인은 이익을 먼저 보고 군자는 근본을 먼저 봅니다. 소인은 일이 어그러지면 하늘을 원망하고 군자는 다시 자신을 돌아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기억하실까요? 군자의 일은 명분에서 시작되고 대의로 사람을 모으며 실리로 결실을 만들고 겸손으로 마무리됩니다. 군자의 길은 힘들지만 그 길 끝엔 언제나 아름다운 마침이 있습니다.